캐나다 시민권자는 한국을 방문하기 전에 전자여행 허가서 KETA를 반드시 신청해야 합니다. 그런데 최근 유사대행 사이트를 통해 신청하는 사례가 나와 정부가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주 토론토 총영사관에 따르면 이 동포는 전자여행 허가서 신청을 위해 인터넷 구글 검색창에서 영어로 South Korea ETA를 입력하고 가장 먼저 검색되는 사이트에 접속했습니다. 사이트에서 제시하는 대로 개인정보 등을 입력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한국 정부가 운영하는 공식 사이트가 아닌 유사 KETA 대행 사이트였던 겁니다. 이 동포는 대행이라 수수료를 10배 넘게 지불해 금전적인 피해도 입었지만 무엇보다 개인정보 제공을 더 우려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영사관 측이 홈페이지에 정부가 운영하는 KETA 공식 신청 사이트를 게재하고 각별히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국 전자여행허가서 신청 사이트는 keta.go.kr로 특히 뒷부분 go.kr을 꼭 확인할 것을 당국은 덧붙였습니다. 전자여행 허가서는 한국 국적자가 캐나다에 방문할 때도 필요합니다. 한국보다 캐나다가 먼저 도입했는데 이때도 유사 대행 사이트에 접속하는 사례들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부모를 대신해 캐나다 전자여행 허가서를 신청하던 한 여성은 정부 사이트인 줄 알고 접속했지만 수만 원대의 수수료를 요구하자 바로 취소했습니다. 캐나다 전자여행 허가서 수수료가 $7란 걸 알고 있었던 덕분입니다. 유사 대행 사이트에선 수수료 명목으로 5만 원에서 8만 원 정도를 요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때문에 캐나다 방문을 준비 중인 가족들에게도 이런 내용을 자세히 알려주는 것이 피해를 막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캐나다 전자여행 허가서 공식 신청 사이트와 관련해 한국어 내용은 alltv 홈페이지에서 볼 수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 제때 진료를 받기 어렵고 수술도 늦어지면서 아픈 자녀를 둔 부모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 아동병원은 두개골과 척추 및 고관절 교정 수술 등을 포함해 수술을 기다리는 어린이 수가 코로나 이후 50% 급증했다고 전했습니다. 주말에도 수술실을 운영하며 코로나 이전처럼 지난해만 12,500여 명을 수술했지만 여전히 5,600여 명이 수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2020년 3월에는 3,800명이었습니다. 맥마스터 아동병원에도 어린이 환자 1,400여 명이 대기 중이고 해밀턴 병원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때문에 어린이들이 수술을 받으려면 어른들보다 더 오래 기다려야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수술이 늦어지면 질환이 더 악화돼 합병증이나 완치 불가 등의 장기적인 건강 위험은 물론 삶의 질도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동병원들에 따르면 현재 수술 예정자의 61%, 즉 10명 중 6명이 제때 수술받지 못할 뿐 아니라 언제 받을 수 있을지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코로나 이전 35%에서 상황이 크게 악화됐습니다. 이에 온주 아동병원과 어린이 건강단체들은 이달 초 경고등을 울리며 온주 정부의 4년간 10억 달러 자금 투입을 통한 장기적인 계획과 시스템 개혁을 촉구했습니다. 수술 대기 시간과 진단 영상, 재활 서비스 및 정신건강 케어 등을 해결하려면 시스템 차원의 접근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현대자동차가 안전벨트 부품 결함으로 북미 시장에서 대규모 리콜을 진행합니다. 미국 도로교통안전국은 해당 차량들이 충돌 사고가 났을 때 앞좌석의 안전벨트 pretensioner 장치가 비정상적으로 작동해 금속 파편이 튀어나오면서 운전자가 다칠 위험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북미에서 모두 28만 1,000대인데 이 가운데 캐나다에서 4만 2천 대, 미국은 23만 9천 대입니다. 리콜 대상은 2019에서 2022년형 엑센트와 2021에서 2023년형 엘란트라, 2021에서 2022년형 엘란트라 하이브리드 전기 차량입니다. 이번 조치와 관련해 현재까지 미국에서 2명, 싱가포르에서 1명이 다친 것으로 보고됐습니다. 현대차는 딜러십에서 수리받을 수 있도록 차주에게 통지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현대차는 앞서 지난 4월 1일에도 같은 이유로 2021에서 2022년형 엘란트라와 2020년형 엑센트 6,240대를 리콜한 바 있습니다. 5세 미만용 코로나 백신 접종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화이자와 모더나사가 캐나다 정부에 5세 미만용 코로나 백신 사용 승인을 요청했습니다. 화이자는 성인 접종량의 10분의 1 용량을 총 3회에 걸쳐 접종한 결과 예방 효과가 80% 높아졌다고 발표했습니다. 성인의 4분의 1 용량을 두 번 접종하는 모더나사도 성인과 비슷한 면역 반응이 나타난 데다 안전성도 보였다고 전했습니다. 전문가와 각주 정부는 지금도 코로나 감염을 피하는 최선의 예방책으로 백신 접종을 꼽으며 3차와 4차 추가 접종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주별 코로나 상황을 보면 온타리오주는 여전히 1,005명이 병원에 입원해 있지만 숫자는 줄고 있습니다. 병원 입원 환자 중 154명이 집중 치료를 받는 가운데 양성률은 8.4%로 이 역시 낮아지고 있습니다. 브리티시 컬럼비아주는 위중증 환자 49명을 포함해 모두 540명이 입원 치료 중입니다. BC주는 지역에 따라 양성률이 한 자릿수에서 두 자릿수까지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알버타주에선 오미크론 하위 변이인 BA4 감염자가 처음으로 확인됐습니다. 병원 입원 환자는 1,040명으로 이 중 31명이 집중 치료 중입니다. 양성률은 17.52%로 여전히 높은 편인데 다만 지난주 19.93%에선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퀘벡주는 1,344명이 입원 중이며 이 중 44명이 집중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한편 대기오염이 코로나19 중증 위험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최근 캐나다 연구진은 미세 입자와 이산화질소, 지상 오존에 노출된 코로나19 감염자들이 그렇지 않은 감염자보다 입원과 중증, 사망할 가능성이 높다고 발표했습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 서부 에토비코에 위치한 재활용 창고에서 큰 불이 났습니다. 어젯밤 10시 반쯤 던다스 스트리트 웨스트 근처 톤클리프 로드 86번지에 있는 재활용 창고에서 대형 화재가 발생해 100명이 넘는 소방관들이 현장에 출동했는데 내부에 쌓인 재활용 양이 많고 불길이 세 진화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도착 3시간 30여 분 만인 오늘 새벽 2시쯤 불길을 진압했습니다. 소방당국은 직원들이 모두 퇴근한 뒤라 인명피해는 없었다며 건물 내부 뒤편에서 처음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는 한편 오늘 오전까지도 안전조치 등을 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온타리오주 스카보로에서 2시간 사이 4건의 무장 차량 절도 사건이 연이어 발생했습니다. 어젯밤 11시 44분 맥레빈 애비뉴와 그린스파이어 로드에서 시작된 범행은 오늘 새벽 1시 15분 파머시와 맥니콜 애비뉴까지 이어졌습니다. 범인들은 주택 driveway에 주차하려는 운전자에게 접근해 총기를 들이대고 협박했으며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고 두 건은 미수에 그쳤지만 두 대는 강탈당했습니다. 경찰이 동일범들의 소행일 걸로 보고 사건을 수사 중인 가운데 올 들어 토론토에서 발생한 차량 절도 사건이 90건이 넘으면서 5달도 안 돼 지난 한 해 발생한 102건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지금까지 39명을 체포한 토론토 경찰은 범죄 조직 집단 검거를 위해 새로 구성된 조사팀이 최근 급증하는 무장 차량 절도 사건을 첫 사건으로 수사해 나갈 예정이라며 아이스하키 스타 미치 마너 선수의 차량 절도 사건 등도 포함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퀘벡주 정부가 영어 사용을 제한하는 이른바 불어보호법을 통과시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법률이나 공무 영역에서 프랑스어 상용을 유도하며 퀘벡주 공식 언어의 보호 수준을 높이겠다는 것이 법안의 핵심인데, 영어에 익숙한 주민 30에서 50만여 명이 공공서비스에서 배제되는 등 차별을 받을 수 있다는 우려가 맞물리면서 지역 내 갈등이 커지고 있습니다. 법안에 따르면 이민자와 난민도 정착 6개월 이후엔 프랑스어로 공공서비스를 이용해야 하고, 그렇지 못할 경우엔 사회보장서비스에서 배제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연방정부도 퀘벡주 결정에 강하게 반대하면서 캐나다 전역으로 갈등이 확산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 온타리오주 토론토 곳곳에서 역사와 문화, 건축 양식을 볼 수 있는 Doors Open 행사가 열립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오랜만에 다시 열리는 행사에선 평소 일반에 공개되지 않던 건물들을 포함해 모두 100여 곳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RC 해리스 정수장과 토론토 도미니언 빌딩, 온주 의사당과 소방서, 토론토 대학의 토마스 피셔 희귀북 도서관과 온타리오 박물관, 블랙크릭 파이오니아 빌리지와 신발 박물관 등 다양한 곳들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28일과 29일 양일간 열리는 Doors Open 행사를 맞아 토론토시는 시장 사무실 등 시청 내 곳곳을 공개하고 다양한 이벤트를 마련하며 이외에 가이드 투어 행사 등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Doors Open 행사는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로 자세한 내용은 토론토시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